바다인데 물이 이렇게 들어왔고 여기 원래 바다였어요. 그래서 영산 방언가.
와.
<laughs> 정관평이라 그래. 정관평이란 거는 옛날 당태종이 이렇게 논을 이렇게 보세요. 바전자 이렇게 우물정자로 나눠서 9개로 만든 다음에 가운데 거는 세금을 내고 8개는 자기가 먹고 이렇게 9분의 1, 8분의 9분의 1을 나라에 바치는 게 정관평이에요.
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관이 말하면 그때 수평성대가 됐다고 해서 이게 정관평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아.
당태종의 호에 정관이라고. 여기는 유기농의 명인인데요. 김선수가 아니라 김 뭐더라?
김형진 교무.
김형진 교무. 김형진 교무인데 우리 선방 출신이에요. <laughs> 내가 우리 선방 출신이라니까 나는 전무 출신인데 그러더라고요. <laughs>
되게
보고 있다는데요? 뚝 너머로 물이 들어오는데 지금 뚝이 높아갖고 안 보여요.
아.
여기서 이렇게 뚝이 있어가지고 들어와요. 자, 여기서 이제 빗물이랑 합쳐져, 바닷물이랑. 넌 몇 학년이야? 5학년이야?
여기는 사건 들고 있는 오빠야.
신호까지?
남보다 못하는 남자.
오빠는 몇 학년이야?
오빠는 중2.
중1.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야, 오빠가 과자 준 거 아니야?
과자 줬는데 너무 조그맣고.
안 준 사람 좋아하고 요즘 콩 문제가 되게 많이. 아주 그냥 인스타 때문에 아주
근데 연습을 못하고 갑자기 해가지고. 진경이 당황. 그래도 잘하더라요, 진짜. 원래 좀 끼가 있나 봐, 진경이가.
좀 가무에 좀 능해요.
와.
꿈이 가수거든요.
와.
오, 꿈이.
역시.
진경이는 가수다.
두려워하지 않아.
자연스럽게.
진경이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야?
슬기? 슬기는 무슨 그룹이야?
내가 바본 줄 아냐?
레드벨벳에서 슬기래요.
아, 레드벨벳 슬기.
그거 안 돼요. 먹어버려요.
그 밥은 먹어야 되고 또 두 달에 먹어야 되고.
여기 뭔가 다른 거 재배하나 보다.
여기. 밭을 바꿔도 밭. 아, 네.
오, 좋다. 그냥 스타일 마음대로. 그냥 내가 막 책 읽고 막 가르쳐주면 다른 사람 못 알아들어요. 얘기지. <laughs> 못 알아들어. 와, 이거 뭐.
진짜요?
한국 수업에서요.
아.
공부하면서 이들이
감이 아닌 거 너무 작은데? 덩치가?
작은 감 같지 않아요? 감 같은데?
감 원래 엄청 큰데? 종이 이런 건가 원래?
아니야, 이거 좀만
한번 열어볼게요. 옛날에 알고 있던 감으로.
무슨 날짜였는데? 한 9번 비교요.
어?
9번, 9번.
이거 열려 있는데요?
어? 열려있어? 어. 올 열어놨어.
우와.
아, 전보라가.
오세요.
저 진짜 맨날 되게 무서우더라고요.
자, 오세요.
여기는 대종사님 탄생가예요.
우와.
탄생가에서 어릴 때 여기 자랐거든요.
우와.
근데 이 집은 옛날 집을 옛날에 추측해서 이제 복원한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복원이 조금 뭐 원령대로 안 됐다 뭐 그런 말이 있어서 뭐 새로 좀 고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복원하고 이게 이제 방이 이렇게 이제 부엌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아. 아, 진짜요? 아. 아.
이거 뒤에 이게 한 바퀴 돌면 뒤에 이제 대밭이 있고, 근데 옛날에 대밭이 있었다 그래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도 있고, 여기서 이제 어릴 때 이렇게 자라났는데, 이제 말하면 어릴 때, 이제 뭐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
뭐냐면 그 뭔가 아버지가 무슨 약속을 하면 안 지켰대요.
에피소드
어?
어머.
이게 처와라고 했는데 약속을 안 지키니까 내가 아버지를 이제 오늘 하루 가기 전에 한번 깜짝 놀라게 해주겠다.
거는 거 없어요? 어.
뭐 이런 얘기 이제 혼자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때 이제 동학난이 막 일어나고 청정이 될 때인데 갑자기 동학군이 왔습니다. 그렇게 했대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막 어디 숨었대. 근데 안 왔어요. 웬일이냐 했더니 내가 아버지 놀래지려고 이제 가짜로 그랬다. <laughs> 어릴 때. 그때 이제 동학군이 막 이제 막 각 산지에 있어서 그게 들어오면 막 무섭고 하니까 동학군이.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저기 뭐요, 이 저기 감이 있잖아요. 이 감이가 뭐냐면 이 서당에 있는데 이제 요금박에 서당이 있었는가 봐.
아.
있었는데 이제 서당 선생님 그 10살 때 학교 다니는데 이 감을 따다가 저기는 안 주고 그 딴 사람만 줬다 이거요. 어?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불공평하냐. 똑같이 줘야지.
어.
예, 그래갖고 있는데 이제 그 애들이 그 왜 옛날에는 이렇게 쌀을 베면 이렇게 산같이 싸놨어요.
아, 감.
그게 재산이잖아요.
아.
이게 타작하기 전에 이게 사놔요. 애들이 거기다 막 불을 붙이고 놀는 걸 옆에서 뒤에서 보고 있으면서 말리질 않고 가만히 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 불이 나니까 막 선방 선생님이 와갖고 난리를 부렸잖아요.
네.
그래갖고 골탕을 한번 먹여.
아.
<laughs> 선방 선생님이 골탕을 먹인 거예요. 그냥 말리면 그냥 그러면 안 된다 하면 내 꼬마들이 와서 막 불을 넣고 하니까. 그러니까 막 불이 막 붙어갖고 막 다 날라가게 생기니까. 그래갖고 어릴 때도 이렇게 좀 <laughs> 7살 때 이제 요 옥녀봉에 이제 올라가갖고 이제 구름이 어디 구름 잡으러 올라간 거지.
인과응, 인과응.
구름 잡으러 이게 왜 구름이 왜 생기나 가서 거기 또 가니까 안 잡히더래요.
음. 음.
그래갖고 이제 7살 때부터 해갖고 11살 때는 이제 어디요? 저기 산밭에 가서 기도를 시작한 거지.
아. 음.
그렇게 한 그 집이 이제 복원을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래갖고 아주 여기가 경치가 좋고 그렇죠. 저기가 이제 영산 그 여기도 이렇게, 여기 가서 이렇게 앉아봐요. 완전히 경치가 딱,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기서 딱 앉아보면 그냥 이 딴 세계예요, 딴 세계. 안 그래? 여기 가서 딱 앉아봐요. 아파트에 있는 것보다 그냥 여기 한번 봐봐. 얼마나 멋있어.
아, 편하다.
어? 딴 세계지?
어때서 찍어야 돼, 넌?
좋잖아. 여기가 살고 싶지. 그렇지.
신발
응? 서울도 살고 싶어?
하와이.
응?
하와이.
하와이? 아, 여기도 살면 하와이 갈 수 있어.
<laughs> 여기서
응? 경험하면 하와이 원장으로 가면 돼. 여기서 일단 공부를 해야 돼.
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살 수 있겠다.
하와이 가려면 그냥 안 돼.
살 수 있겠다. 하와이에 살 수 있대.
예.
돈 많이 벌어서 거기
아니, 그렇게 하고 안 되고. 건물에다 가면 쉬워. 돈 안 들어도 돼. 요 뒤에 한번 한 바퀴 돌고 가자.
얼마나 잘 들었지?
대나무가 있잖아요. 옛날에 대나무 있었는데
내가 갈게. 먼저 가요. 제가 정리하고 갈게요.
법당이, 그러니까 원기 그때가 한 2년쯤 하는 것 같아요. 이 법당을 지은 이유는 여기 영산 방언을 막기 위해서 이게 본부죠, 본부. 본부로 했고, 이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여기 와서 공부를 했죠. 대종사님이. 근데 9칸으로 돼요, 9칸. 이 가운데 중앙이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제 9명이 이제 단원이 있으니까 9명이 쓰고, 여기는 중앙하고 단장하고 이제 대종사님과 정사님 같이 쓰는 말이에요. 응? 그렇게 해서 9칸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이제 구간도실이라는 거예요. 구간. 근데 여기 있는 집이 여기가 이제 습기가 차고 하니까 어디로 옮기면 영산원으로 가서 영산원에 그대로 있어요.
영산원이라는 집이 요 집을 그냥 그대로 옮긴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원을 막았잖아요. 원기 이제 2년부터 막기 시작해갖고, 그러니까 원기 2년이면은 그냥 뭐 이렇게 1년, 개각하시고 1년 다음이 금방이에요. 금방에서 원을 막기 시작했는데 척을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원을 막기 1년 만에 막았거든요. 이게 사람들이 신심이 엄청나게 난 거죠. 아니, 그 다음에는 기도를 하자 해갖고 여기 있으면서 기도를 했는데 여기 이제 아홉 봉우리 다니면서 전부 9명이 가서 기도를 2시간씩인가 했어요. 뭐 좌우간 했는데 중앙 그때 시계를 하나씩 가지고 다 시간을 딱 12시 되면 기도를 딱 해갖고 그 시계를 회중 시계를 이렇게 사줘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이제 한 뭐 여섯 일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게 우리가 이 천하 창생을 제도하기 기도를 하는데 아무래도 천지에 감흥이 안 온다. 하늘이 감흥을 해야 되는데 이게 되는데 감흥이 안 오니까 우리 정성이 부족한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천지 감흥을 어디에 이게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데 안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방법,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자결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구인다는 저희들이 자결하면 천지 감흥이 있을 것 같다. 그 정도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일제히 좋습니다 그런 거예요. 아무 그냥 분별이 없어. 그렇게 신심이 많이 났다 이거죠. 그래갖고 그 다음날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기도를 이제 했다 이거죠. 했는데 집을 다 정리하고 저 영광 가서 칼을 한 단도를 하나씩 다 사갖고 이제 그날은 이제 모여라. 7월 20, 그때가 말하면 7월 26인가 7월 24일인가 그 26일 음력으로 그래요. 그때 모여라 전부 모였어요. 그랬더니 너무나 사람들이 기분 좋은 거예요. 희생의 만면이에요. 내가 이 창생을 위해서 내가 죽는다는 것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막 이렇게 다 좋아요. 그래갖고 다 물었더니 뭐 아무 한이 없다. 근데 정산종사님이 물었더니 우리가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대종사님이 우리 그때 관가의 피해를 큰 올 것 같지 안 이게 좀 걱정이 된다. 그랬더니 아, 그거 걱정 마라. 내가 다 방법이 있다. <laughs> 내가 다 그 생각해놨다. 이렇게 하니까 아 그럼 걱정 전부 다 이렇게 9명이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죽기로 했으니까 사무여한 죽어도 한이 없다고 말하면 붓글씨 쓴 데다가 전부 지장을 그러니까 이 맨 요거를 백지라는 거는 하얀 이 손이란 말이에요. 백지가 하얀 종이가 아니라 백지라는 것은 하얀 요 지, 손가락지, 손가락으로 전부 지장을 찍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랬는데 거기가 인주를 찍은 것이 빨갛게 촥 나왔다고. 그러니까 아 이제 하늘이 감흥한 거야. 하늘이 감흥했다. 이제 우리 일은 성공된 것 같다. 죽으러 가라. 그리고 딱 갔어요. 이제 여기서 갔는데 이제 한 몇백 미터, 한 100미터쯤 갔을 거야 아마.
대종사님이 야 이제 좀 돌아와라. 내가 할 말이 하나 더 있다 그랬대요. 어? 그랬더니 이거 웬일이냐고 또 이제 온 거예요. 그랬더니 너희는 이미 죽었다. <laughs> 죽으러 가서 죽었으니까 그 이제 죽으러 갔으니까 이제부터는 새로 이제 이름을 법명을 주면서 이제 새 이름으로 준다. 너 이건 새 사람이다. 부활시켰단 말이죠. 예수님만 부활시킨 게 아니라 대종사님 부활은 아주 독특하게 부활을 딱 <laughs> 이름을 딱 주고 이제 이 이름으로 이제 우리가 죽었다는 생각하고 이 창생을 제도하라 해갖고 딱 이제 구인 일단 1단 2단 해갖고 딱 이렇게 정산까지 호가 나왔거든요. 호가 나와서 그게 원불교의 전무출신의 시작이에요. 거진 출신 전무출신의 시작이에요. 그것이 나와갖고 전무출신으로 이제 이어지고 거진 출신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거진 출신이나 전무 출신은 똑같은 거예요. 정신은. 죽어도 한이 없다는 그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죽어도 한이 없어. 어떻게? 아, 그것도 자신이 없지. 아, 예. <laughs> 그러면 결심을 하고 내년에 올 때는 딱 결심을 하고 와야 돼요. 요거 와서는 그 정도 하고 와야지 뭐 어떻게 이정이가 그러고 있다 하면 안 되냐? 응? 이게 그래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뭐가 뜻이 이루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기도를 좀 하려고 준비를 했대요. 누구지? 아, 은원이가 준비를 했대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기도를 같이 한번 가운데로 하는 거예요.
저희 성지순례 저희 순례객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잠시 입정하겠습니다. 영주 칠독하겠습니다. 영주
천지연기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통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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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연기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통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손 합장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천지 하감지위, 부모 하감지위, 동포 응감지위, 법률 응감지위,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 새삼 영산 성지순례 참가자 일동은 법신불 사은전에 기도 올리옵나이다. 저희들 어제부터 1박 2일 동안 대종사님의 탄생지이자 구도지 대각지인 영산에서 성지순례를 하게 되었나이다. 저희들은 이곳에서 대종사님께서 탄생하시고 구도하시고 대각하신 뜻을 새기며 대종사님과 한마음 한 뜻이 되어 하나의 서원을 세우고자 하나이다. 대종사님께서는 앞으로 물질이 개벽되어 정신 개벽이 절실히 필요한 세상에 올 것을 예견하시고 일체 생명을 구원하는 길인 사막과 전 세계를 건지는 길인 사은과 전 세계를 고르는 길인 사요의 이런 대도의 교법을 내어주시었나이다. 대종사님과 먼저 한마음 한뜻 한 서원을 세우신 정산종법사님과 대산종법사님께서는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대종사님의 교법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낙원에서 사는 세상을 염원하시며 이런 대도의 교법을 실현할 회상을 건설하여 주셨나이다. 대종사님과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을 길러서 조직을 이루어 대종사님의 뜻을 실제 실현하고자 온 몸과 마음을 바치신 스승님들의 마음과 뜻과 서원을 저희들도 이어받아 이런 대도의 영겁법자가 되고 이런 해상의 영겁법자가 되려는 서원을 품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곳에서 세우고 다진 서원을 각자 돌아가서도 잊지 않고 소중히 간직하고 키워서 이런 대도에 개합하고 삼동일리를 실현하며 평화의 세계에 하나의 세계를 개척해 나가는 이런 해상의 큰 공부인 큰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모두의 간절한 마음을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일원상 서원문 1독 하겠습니다. 일원상 서원문.
일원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 유무초월의 생사문인바 천지부모동포 법률의 문헌이요 제불조사 범부중생을 정품으로 능히 성유상하고 능히 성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면 상주불멸로 여여자연하여 무량세계를 전개하였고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대공과 만물을 생로병사와 사생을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를 원만하게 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을 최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함.